기왕이면은 경제와 이 사회를 윈윈하는 포용적인 성장을 해야 되겠다. 이 경제와 환경을 윈윈하는 녹색 성장을 해야 되겠다. 이게 어느 특정 정부의 그런 어떤 슬로건이나 아젠다가 아니에요.
자, 네 번째 뉴노멀은 기후위기인데, 기후위기를 왜 꼽으신지랑 이제 지구온난화라는 얘기는 사실은 들은 지는 꽤 오래됐잖아요. 근데 이제 기후온난화를 지구온난화 넘어서 기후재앙이 올 수도 있는 건가요?
저는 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기후온난화 하면 사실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그렇죠, 뭐.
우리 호모사피엔스 인류 역사상으로 보면 두 번째예요. 바로 10,000년 전, 12,000년 전에 기후온난화가 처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 지질 생태계의 역사를 보면 뭐 빙하기가 왔다, 그 다음에 뭐 사라졌다, 뭐 이러잖아요.
음, 음,
근데 아직도 지금 빙하기인데 빙하기가 다시 속에 보면 아주 추운 빙기가 있고 간빙기가 있고 뭐 이렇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한 12,000년 전쯤에 드디어 간빙기로 바뀌기 시작한 거예요.
음, 음,
그 간빙기 이름이 뭐냐면 홀로세예요. 그게 날씨가 좀 따뜻해진 거예요. 좀 따뜻해지니까 따뜻해지고 예전처럼 막 이게 막 들쭉날쭉하고 막 갑자기 더웠다 추웠다 갑자기 엄청난 폭풍우가 불었다 가뭄 왔다 이러지 않고 온화한 그러한 날씨가 되니까 사람들이 그냥 채취해온 그 열매 먹고 주위에 버리니까 드디어 자연스럽게 거기서 뭐가 나기 시작한 거예요.
음, 네, 네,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기서 자연스럽게 농사가 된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10,000년 전에 농업혁명은 사람들이 갑자기 똑똑해져서가 아니라 기후온난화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농사짓기 시작했고 그래서 농업사회가 됐고 문명이 꽃피우기 시작했다.
음,
그때부터 시작해서 산업혁명 시작할 때까지 한 10,000년이 지났다고 했잖아요. 10,000년 동안 지구 지표면 온도가 한 1도 정도, 섭씨 1도 정도 상승했다고 하거든요. 근데 산업혁명 이후에 우리가 드디어 기계를 이용해서 생산활동을 하고 그 기계를 돌리기 위해서 에너지가 필요하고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화석연료를 떼기 시작했다고 했어요.
네,
그게 석탄이고 석유고 천연가스인데 이런 애들을 태우면 에너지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이산화탄소가 나오는 거예요.
네,
이산화탄소가 나오면 얘가 어떻게 하느냐?
음,
얘가 그럼 대기권으로 올라가요. 거기에서 오존층에 막혀가지고 더 이상 못 올라가요. 거기 성층권 밖으로 빠져나가야 되는데 거기 막히니까 우리 그 태양열이 지표면으로 내려와서 여기서 딱 반사해가지고 다시 거기 빠져나가려고 하니까 거기 막이 딱 형성된 거예요. 온실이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부터 이제 뜨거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결국 이산화탄소, 탄소 배출이 언제 그럼 많이 됐느냐. 제가 아까 뭐 산업혁명 이후라고 했는데 산업혁명 시작은 18세기 중엽이지만 실제 확산된 것은 한 100년이 걸렸다고 했잖아요.
네,
19세기 중엽부터 시작해서 탄소 배출이 서서히 늘어나기 시작하고 본격적으로 늘어난 거는 지구온도 상승 추이를 보여드리는 건데 지난 한 100년도 안 돼요. 19세기 중엽도 아니고 다시 또 거기로부터 한 50년, 100년이 지난 다음부터 그때부터 여기 보시면 지표면 온도가 올라가죠. 그게 그때부터 탄소 배출도 많이 늘어났어요. 그때부터 이제 전 세계적으로 산업화가 막 광폭으로 빠른 속도로 막 확산되니까 그러니까 화석연료 사용도 엄청나게 늘어나고 탄소 배출도 엄청나게 늘어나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지표면 온도가 보통 이 산업화 이전과 비교해서 1.1도 상승했다 이러는데, 산업화 이전이라고 하니까 뭐 18세기 중엽 아니냐, 그게 아니에요. 사실은 거의 20세기 중엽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한 7, 80년 전과 비교 100년도 안 되는 사이에 1도가 상승했다. 100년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100년 동안 1도가 상승했어요. 만년 동안 1도 상승하던 게 100년 동안 1도 상승했어요. 자동차 속도로 얘기하면 시속 10km로 가다가 100배로 빨라진 거잖아요. 적응이 되겠습니까? 이 지질 생태계가 적응도 못하고 식물, 동물, 인간이 적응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기후가 변화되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여러 가지 뭐 일단 뭐 북극, 남극의 빙하가 녹고, 그러니까 녹으니까 뭐 해수면이 상승하고, 또 뭐 그러다 보니까 뭐 동시에 또 뭐 여러 가지 뭐 그 각국의 뭐 여러 가지 육지가 뭐 잠기는 문제가 있다더라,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저는 뭐냐면 일단 바닷물 온도가 너무 높아지고요. 또 그렇게 되는 동시에 또 여러 가지 폐기물도 많이 버리고 그래가지고 산호초 이런 것들이 이미 한 절반 가까이가 다 죽었어요. 이렇게 하면 산호초가 하는 일이 뭐예요? 거기에 플랑크톤 같은 이런 미생물들이 거기 가서 한 3분의 1은 서식을 한다고 하는데, 애들이 살 데가 없으니까 자꾸 그러면 조그만 물고기, 중간 물고기, 큰 물고기, 나중에 우리 인간이 먹고 살 게 없어요. 아, 그 육지에서 생산하면 되지. 육지에서 생산하는 데가 어디예요? 호주고 미국이고 뭐 동유럽 이런 데인데 거기 지금 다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다 지금 기상이변이 벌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뭐 산불이 나느니 뭐 엄청나게 뭐 태풍이 불고 허리케인이 불고 뭐 가뭄이 들고 뭐 너무 뜨겁고 그래가지고 농사가 제대로 안 된다. 그래서 지금 뭐냐면 바다에서도 그렇고 육지에서도 그렇고 식량 생산이 여의치 않는 게 난 제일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 하는 문제고, 이건 인간 중심적인 거고, 뿐만 아니라 우리 동물, 식물의 여러 가지 생물 다양성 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파괴되고 있는 것도 큰 문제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는 건데, 이산화탄소 배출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산화탄소를 주로 누가 배출하느냐 하면 전 세계적으로 보면 중국, 그리고 미국, 인도, 러시아, 그리고 한국이 무려 8위예요.
8위군요.
우리나라가 굉장히 높습니다. 높아도 엄청나게 높아요. 이게 지금 우리나라의 그 GDP 규모로 하면 우리나라가 10위 왔다 갔다 한다고 보통 얘기하는데 그보다 좀 높다. 또 1인당 그 이산화탄소 배출량으로도 보면 일본의 2배 정도 되거든요. 그럼 앞으로 줄어드느냐? 줄어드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1인당 그 탄소 배출량 보이시면 여기 미국이 전 세계적으로 제일 높아요. 1인당입니다. 이거는. 여기 보시면 위에 보시면 1인당인데 전 세계적으로 제일 높은데 아까 보면 그 중국보다도 총량은 적다고 했잖아요. 총량은 적은 이유는 인구가 적으니까. 그래서 중국은 지금 총량, 1인당, 총량은 마치 1인당은 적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너무 빨리 따라잡으니까 지금 이 중국이 일본에, 아니 지금 미국이 한 절반 정도까지 따라잡았는데 미국 정도 수준이 되면 그러면 전 세계가 그야말로 파멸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걱정이 되는 거고요.
네.
한국이 또 중국보다 못지않게 빠른 속도로 얘가 지금 따라잡고 있다. 아니 상승하고 있어서 미국을 따라잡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보다 거의 2배. 여러 지금 국제사회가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데 2030년 정도 되면 지금 보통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국제사회에서는 파리 기후협약 뭐 많이 얘기하잖아요. 2015년에 전 세계 주요 국가들이 거의 다 참여해가지고 적어도 2050년까지 탄소 중립을 하자. 그래서 그때까지 우리 지표면 온도를 산업화 이전에 비해서 2도를 넘기지 마자. 2도는 좀 심하다. 그래서 1.5도로 하자. 이제 최근에 이렇게 바꿨는데 1.5도까지만 올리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탄소 중립하자. 탄소 중립하자는 게 뭐냐면 탄소를 대기권에 배출하지 말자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안 해요? 사실 우리가 뭐 당장에 우리가 숨만 쉬어도 이산화탄소가 나가는데, 근데 사실 흡수하는 것도 있잖아요. 우리 나무를 심으면 결국은 탄소를 배출하고 이산화탄소를 흡수를 하잖아요. 나무를 심는 그러한 수동적인 방법도 있고, 아니면 뭐 요즘 얘기하는 것처럼 뭐 처음부터 이산화탄소를 뭐 공장에서 배출할 때 carbon capture and storage technology 해가지고 이산화탄소를 포집을 해서 얘를 갖다가 지하에 저장하는 뭐 이러한 기술로 해서 탄소 배출이 대기권에 나가는 순량, 대기권 나가는 거는 늘지 않게 그렇게 하자는 건데, 그게 디지털 사회로 전환하는 것과 상당히 밀접한 연관이 있는데, 문제는 이미 2030년 정도 되면 1.5도까지 갈 것 같다라고 많은 이제 지구 과학자들이 이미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올해 이미 뭐 1.1도를 넘었다, 1.2도까지 간 거 아니냐. 올해 엄청나게 더웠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뭐 그래서 그런 문제가 상당히 있는데, 이렇게 될 때 과연 지구 생태계가 견딜 수가 있겠느냐. 그래서 아까 우리 뭐 약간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우리가 현재 우리 젊은 세대는 100세가 아니라 120세 살 거다. 120세 하면 언제예요? 그러면 앞으로도 100년 뒤잖아요. 언제예요? 지금 2020년대 2120년이고요. 100세까지만 살면 2100년이에요. 근데 2100년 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여러 가지 뭐 숫자를 써놨는데 현재처럼 가면 한 3.5도까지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되면 그냥 지구가 거의 멸망할 것이다. 지구가 한 45억 년 전에 생겨났다고 하잖아요. 45억 년 전에 지구가 태양계의 일원으로 생겨난 뒤에 5번의 생태계가 몰살당하는 때가 있었어요. 이번 6번째 그런 생태계의 어떤 몰살이 오지 않겠느냐, 이런 걱정까지 한다는 거죠. 저는 그렇게까지 되지 않기를 바라는데, 어쨌든 그러한 걱정을 지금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된다.
국제사회는 지금 어떤 노력하고 있고 앞으로 어떻게 할 계획인가요?
이미 뭐 파리 기후협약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매년 또 회의도 하고 하면서 지금 이걸 줄이려고 하고, 우리나라도 그래서 2050년까지 탄소 중립하겠다고 해서 실제로 시나리오까지 지금 만들어 놓고 있는데 이미 그 시나리오대로 되지 않고 있어요.
네.
그걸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해야 되는 일이 뭐냐면 그린 에너지 아니면 신재생 에너지를 바꿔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린 에너지 하면은 우리 떠오르는 게 태양광이라든가 태양열이라든가 아니면 풍력이라든가 아니면 수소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고요. 바꾸는 게 그렇게 쉽지 않아요. 거의 화석연료와 뭐 신재생 에너지가 거의 비슷한 수준까지 갔다 그러는데 그걸 갖다 처리 비용까지 넣고 뭐 이렇게 하고 그러면 아직도 훨씬 더 높은 상태인데, 문제는 또 글로 가야 된다. 에너지 가격이 앞으로 계속 높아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예요. 저는 글로벌 인플레이션 쉽게 잡히지 않을 중요한 이유가 제가 두 가지를 많이 드는데, 식량 가격이 높아질 거다. 또 하나는 에너지 가격이 이게 당분간 계속 높아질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린 에너지로 전환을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다. 뭐 또 하나는 뭐냐면 우리의 실제 이제 산업 구조를 전환을 해야 되는데 산업구조를 전환하려니까 우리나라는 얘기하는 아까 수출 주도형 산업화 전략을 했다고 그랬는데, 특히 80년대 이후에 뭐 중화학공업을 했잖아요. 뭐 철강이라든가 아니면 말 그대로 우리가 원유를 수입하다가 정제해가지고 해외 수출을 했어요. 그래서 생산 측면에서 그렇게 아까 그 우리 탄소 배출량이 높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걸 이제 바꿔야 되는 거죠. 그래서 뭐 포스코라든가 그런 많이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걸 적극적으로 사실은 우리가 전통적 산업에서 디지털 사회로 많이 전환을 할 수밖에 없다. 이제 또 하나는 이제 실생활에서도 탄소 중립적인 친환경적인 지속 가능한 소비를 해야 되지 않느냐. 그걸 잘하는 게 사실은 일본이에요. 일본이 그 디지털 사회에는 적응을 잘 못하지만 녹색 사회로의 전환은 더 잘하고 있는 것이 또 사실인 것 같아요. 제가 여러 가지 말씀드렸잖아요. 일단 에너지 전환이라든가 산업 구조 전환이라든가 아니면 우리 실생활에서도 여러 가지 전환을 또 해야 된다. 뭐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제일 걱정스러운 것이 뭐냐면 식량 문제예요. 우리나라의 식량 자급률이 그냥 뭐 직접 먹는 것 따지면 한 44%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2050년까지 뭐 55%까지 끌어올린다고 하는데 제가 볼 땐 거의 안 될 것 같아요. 곡물 자급률이라는 게 있거든요. 곡물은 축산, 소라든가 돼지라든가 닭이라든가 이런 걸 키우는데 들어가는 여러 곡물이랬잖아요. 뭐 그러한 옥수수라든가 뭐 콩이라든가 이런 거 수입은 거의 대부분 다 이제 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따지면 한 20%, 19.5%라고 하는데 전 그것도 안 될 거라고 보는데, 이거 두 개를 다 합하면 44%가 아니라 30% 정도 내외가 되지 않을까. 우리나라 식량 자급률이. 곡물을 수입해다가 그런 축산업을 해서 그걸 우리가 먹자고 하는 거지 수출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걸 넣어가지고 순수하게 하면 우리나라 실제 우리나라의 먹거리는 거의 한 70%는 수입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근데 문제는 그 수입하는 그 먹거리가 기후 위기 때문에 생산이 제대로 되지 않고, 그래서 수출을 안 하거나 수출을 해도 가격이 높아지면 그 직격탄을 우리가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농업 분야를 우리가 잘 살려야 되는데 농업이 자꾸 더 피폐화되니까 이걸 대비를 잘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사실 이거는 뭐 이것이 어쩌면 우리가 그동안 산업화를 하면서 도시 집중화됐잖아요. 그 된 이유는 뭐냐면 농촌에서 사는 게 더 이상 가능하지 않은 거예요. 왜? 도시에 회사가 있고 공장이 있으니까. 이제는 세상이 바뀌었잖아요. 디지털 사회가 되니까 어떻게 해요? 디지털 노마드. 이제는 전 세계 그냥 휴양지에 가서 거기서 내가 일할 수 있어요. 우리 김 작가님도 굳이 여기서 일할 거 뭐 있어요? 제주도에서 일하거나 아니면 발리에서 일할 수 있어요. 굳이 비싼 데서 모여 살지 않아도 되는 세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농촌, 산촌, 어촌에 가서 거기에서 디지털 사회에서 충분히 일할 수 있는 세상이 되기 때문에 그쪽에 가서 동시에 거기 가서 그냥 어떻게 일만 해요. 거기서 친환경적인, 거기서 직접 먹거리도 내가 직접 만들고. 그게 또 굉장히 중요한 게, 앞으로 먹거리가 점점 위험해지니까 내가 만드는 것도 중요하고, 더군다나 또 인구 고령화까지 되니까 내가 거기 가서 직접 내가 생산하고, 내가 인구가 노인이 돼가지고 거기에서 여럿이 실버타운 만들고 여럿이 같이 어울려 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한 8년 전에 이미 사실 서울 교외로 이사해서 거기에서 사실은 농사도 짓고 전원주택 짓고 즐겁게 살고 있는데, 그러면서 제가 이게 서울에 와서도 일하고 뭐 전 세계적으로 일하고 다 해요. 그게 다 가능하다는 거죠. 그렇게 좀 바꿔나가는 게 굉장히 좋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말씀드리니까 다시 이제 기업 얘기도 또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기업도 요새 ESG 경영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그 ESG가 뭐예요? 지금 여태까지 얘기했던 E가 바로 환경이잖아요. S가 사회 양극화, S 그거잖아요. G가 이제 가버넌스인데 저는 ESG 경영이 딱 맞는 표현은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국제적으로 보면 뭘 하냐면 지속 가능한 발전 목표라는 게 있어요. 경제 성장만 하지 말고 환경의 지속 가능성도 해야 되고 사회적인 어떤 형평성도 높이자 이런 거예요. 경제, 환경, 사회 이걸 다 같이 하자. 그것을 기업 측면에서 얘기하면 경제가 바로 뭐예요? 이윤 추구잖아요. 우리 김작가 TV도 이윤이 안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기왕하는데 환경도 중요하다.
네.
그 다음에 또 사회적인 어떤 더불어 사는 그러한 기업이 돼야 된다. 그래서 저는 뭐냐면 3P 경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3P. 첫 번째 P가 뭐냐면 profit. 두 번째 P가 뭐냐면 플래닛. 그 다음 마지막 P가 피플. 내 기업의 이윤도 높이고 지구 환경도 내가 챙기고, 그래서 거기에 이제 에너지를 어떻게 사용할 거냐, 어떻게 내 폐기물을 쓸 거냐, 탄소 배출 어떻게 하냐, 이게 중요하죠. 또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이 바로 뭐냐면 거기 이제 사람도 더불어 같이 하는 경영, 그게 내 종업원도 되고 주주 친화적인 것도 있고 또 우리 소비자도 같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개가 되는, 그래서 3P 경영을 해야 되는 거다. 왜냐면 ESG는 거기에서 G가 가버넌스인데 3P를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뭐죠? 그 가버넌스를 잘해야 되잖아요. 이 3P를 잘하는, 3P가 목표고 가버넌스는 수단인 거죠. 근데 ESG는 그게 수단과 목표가 섞였다는 거고, 그래서 이걸 그러면 어떻게 할 건데, 세 개의 목표가 있는데 이 세 개의 목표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는 수단이 없어요. 그래서 국가적으로도 그게 안 돼가지고 계속 그동안 뭐 경제성장을 어느 정도 했는데 소위 얘기하는 기후위기도 불러오고 사회 양극화도 불러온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게 제사의 길이고, 간단하게 잠깐만 언급만 하면, 기왕이면은 어떻게 하냐면 경제와 이 사회를 윈윈하는 포용적인 성장을 해야 되겠다. 또 그리고 또 하나, 이 경제와 환경을 윈윈하는 녹색 성장을 해야 되겠다. 이게 어느 특정 정부의 그런 어떤 슬로건이나 아젠다가 아니에요. 제가 예전에 에스캅 했을 때 저희 그때 국제 그 아태 지역 환경장관회의 할 때 만든 게 녹색 성장 Green Growth Strategy고요. 2005년이에요. 그리고 이 inclusive growth, 이 포용 성장은 제가 2009년 APEC 사무국에서 제가 일할 때 그때 제가 만든 게 아니라 그때 한창 국제사회, 우리 APEC 그 정상회의에서 합의한 그 아젠다예요. 두 개씩 윈윈하면 그러면 세 개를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경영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경영도 그냥 포용 경영, 녹색 경영을 하면 그러면 그것이 바로 3P 경영이 될 것이다. 저는 그런 말씀을 이제 드리는 건데 실제 얘가 이제 다양하게 있어요. 있는데 어쨌든 일단 오늘은 그 정도 제목만이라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럼 기후위기의 개인은요?
그 개인도 어디서 살 거냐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기왕 이제 세 가지 뉴 노멀 플러스 이제 기후위기까지 왔으니까 네 가지 뉴 노멀을 다 얘기해서 생각을 해보면 디지털 사회가 왔죠. 내가 오래 살아야 되죠. 근데 또 양극화하고 이 도시가 굉장히 막 집값만 비싸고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아요. 근데 거기에다가 기후 위기까지 있어요. 그럼 도시가 정말 계속 살아야 되는 평생 삶의 터전이냐는 거예요.
네.
더 이상 일의 터전도 아니고, 왜냐면 이제 디지털 사회가 되니까. 그리고 이제 기후위기가 있으면 제일 먼저 피해를 입을 데가 어디냐? 도시예요. 대부분. 우리나라도 당장 이게 뭐 1.5도, 2.0도까지 막 이렇게 올라가면 해수면이 자꾸 높아지고 해서 인천 정도 잠길 뿐만 아니라 이 한강이 계속 이제 연결이 되어 가지고 이 뭐 서울 중심까지도 계속 뭐 해수면이 높아지지 않겠냐 이런 걱정을 하잖아요. 뿐만 아니라 막 기상이변이 있고 그러면 사실 도시에서 막 갇혀가지고 있는 게 너무 힘드니까 기왕이면 교외로 나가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거기에서 나의 안전한 삶을 강구하는 것이 좋다. 제가 며칠 전에 이코노미스트 저널에서 봤던 것 같은데 미국에서 이 도시의 landscape가 바뀌고 있다.
네.
기후위기를 예를 들면서 미국에서 살기 좋은 데가 어디냐면 플로리다, 마이애미 이런 데잖아요.
네.
샌프란시스코, 뭐 아니면 LA 이런 데잖아요. 여기가 기후위기 때문에 엄청난 뭐 허리케인이 오고 엄청나게 덥고 막 이런 문제가 생기니까 다 지금 피난 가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네.
다른 지역으로 이사 간다. 여러분들한테 뭐 당장 뭐 농촌 시골로 가고 뭐 어촌으로 가서 뭐 농사 짓고 뭐 고기 잡으라는 뜻이 아니라 당분간은 이 하이브리드 형태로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공부도 그렇고 일도 그렇고 아니면 쇼핑도 그렇고 엔터테인먼트도 그렇고 도시와 약간 그런 자연이 같이 하이브리드 된 것. 그래서 저는 약간 교외로 좀 이렇게 좀 이주를 하면 어떨까. 그게 이제 미국에서는 그걸 도넛 효과라고 하거든요. 코로나 때 그렇게 많이 됐어요. 그래서 뭐 뉴욕, 맨하탄 이런 데가 막 공동화되고 막 이래가지고 LA도 그렇고 샌프란시스코 그렇고 중앙에 있는 중심부에 있는 상업용 빌딩들이 막 비고 그래서 막 가격이 떨어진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도 덜 살죠. 그래서 지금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하이브리드하고 그래서 와서 일해 그러면 안 가잖아요. 딴 데로 회사를 옮기거나 이러잖아요. 우리나라도 결국 글로 갈 거다. 글로 가면 결국은 뭐냐, 길게 보시면 좋겠다. 아까 투자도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사는 방법도 우리나라는 너무 도시 집중화가 너무 많이 되어 있는데 약간 우리나라 국토를 좀 넓게 쓰면 어떨까, 그리고 멀리 보면서 쓰면 어떨까, 좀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교수님과 네 가지 뉴노멀, 디지털 사회, 노인 사회, 양극화 사회, 기후 위기 사회. 사실 이거는 앞으로도 몇십 년 동안은 이제 계속 그 흐름으로 가는 거고, 우린 그걸 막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할 테지만 많은 분들이 이 세계적인 추세의 흐름을 좀 안다면 이걸 좀 잘 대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교수님과는 이런 주제를 토대로 이제 앞으로 여러 콘텐츠 한번 저희가 한번 마련해 볼 테니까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많은 사랑 주시면 저희가 훨씬 더 좋은 콘텐츠 더 자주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인사 한 번만 해주신다면요.
여러분들께 어쩌면 오늘 굉장히 거대 담론을 말씀드렸는데 이 거대 담론이 어쩌면 100년 전, 200년 전에 보다 정말 중요한 때예요. 왜냐면 우리 호모사피엔스 30만 년 만에 이렇게 거대한 변화가 동시다발적으로, 그것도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그것도 인간이 만들어서 일어난 적이 없었어요. 몇십 년 살다가 말 것도 아니에요. 굉장히 오래 살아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거대한 변혁을 미리부터 우리가 선도적으로, 우리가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좋은 방향으로 만들어 나가고 또 적응하고 대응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폭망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정말 승리하고 행복하고 더불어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을 우리가 함께 만들어 나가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 김 작가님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오늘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는 걸로 끝나지 않고 기왕이면 앞으로 계속 이 주제로 대한민국의 최고의 전문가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디지털 사회라든가 노인 사회라든가 양극화 문제라든가 기후위기 문제를 그런 분들을 우리가 초청을 해서 우리가 같이 이 문제를 좀 더 심도 있게 논의하고 그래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국가적인 측면에서, 기업적인 측면에서, 개인적으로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를 좀 더 우리가 구체적으로 만들어 나가면 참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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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한 문제를 우리가 기왕이면 우리 시청자분들도 동참해 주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조만간 그 영상 만들어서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는 손님은 이현훈 교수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소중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김 작가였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